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낙동강 본류 쪽입니다. 영풍교 쪽 포인트인데, 아유, 포인트 가는 길에 아유 좀 많이 험난하네요. 아, 여기 사는 고기들은, 아, 고기 애기는 많이 없는데 깡패가 많아서 많이 무서운 포인트예요. 아, 그래도 한번 뭐가 나오는지 뭐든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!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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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이고, 아이고, 무서운 애들도 옵니다. 무서운 애들. 아이고, 아, 풀을 왜 가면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자, 아, 여 무서운 애들. 아이고, 이제 무서운 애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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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바로 앞에서. 아우, 카메라 만지고 있는데 뭐지? 와우, 힘 많이 쓰는데요. 어이구, 뭐야 이거? 배스인가 또. 어이구, 뭐야 이거? 와, 엄청납니다. 뭐야, 메기. 아이고, 메기. 아, 빠졌네요. 아, 에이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또 무서운, 무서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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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. 아이고, 또 와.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그래, 너라도 반갑다. 입질도 없는데, 그래. 아이고. 뭐야, 또 풀에. 아이고, 풀에. 에이씨. 나와라. 아이고, 또 무서운 애. 아이고, 아이고, 진짜. 무서운 애가 또 왔네, 무서운 애가. 아우, 저. 아, 참, 씨. 아. 이거 뭐 이렇게 물었어, 이거. 무서운 애.